연말이 다가오면 여러분들이 항상 물으시는 게 있습니다. 올해 몇 월 며칠까지 사야 올해 연말 배당을 받을 수 있나요? 아, 여러분 제가 바라는 건 그런 게 아니고요. 좋은 회사면 미리 사야 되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어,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기업들은 십이월 마지막 날을 기준으로 연말 배당이라는 걸 하는데요. 십이월 마지막 날을 기준으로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상자가 되고, 이때 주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에 한해서 그 다음 해인 한 사월 정도에 배당금이 들어옵니다. 올해 일 년 중에 언제 주식을 샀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연말에만 가지고 있으면 되고, 그리고 연말이 지났을 때 바로 팔아도 되고, 어쨌든 십이월 마지막 날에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그 다음 해에 연말 배당이라는 걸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말 배당을 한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일 년 내내 다른 거 하시다가 십이월 달에 임박했을 때, 완전히 임박했을 때 배당주를 사서 배당 받는 기준을 충족을 하고, 그리고 해가 바뀌면 바로 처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여러분, 우리 기업들의 배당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오 퍼센트를 이런 요행을 부려서 그냥 꿀꺽 먹을 수 있을까요? 주식시장에는 그런 식의 공짜 점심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배당이라는 건 연말에 한시적으로 있는 이벤트는 아니고요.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기업들을 가지고 있는데 배당까지 주면 좀 더 좋다, 평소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오늘 배당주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올해 연말을 기점으로 배당주 투자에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배당이란, 기업이 왜 주주들에게 배당을 주느냐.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주식회사의 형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회사죠. 그리고, 그리고 말 그대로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이 그 회사의 주인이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주식을 사서 팔아서 차익을 남기는 투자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주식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은 그 회사의 주인이 되는 거죠. 보통 많은 형태의 회사들이 어, 대표이사라는 사람이 그 회사를 차렸고, 그리고 주주, 주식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최대 주주라는 이름으로 경영까지 직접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 회사가 그 사람 거는 아니죠. 왜냐하면 다른 수많은 주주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럼 그런 회사들이 돈을 만약에 많이 벌었을 때 이 대표이사는 그냥 월급을 많이 받아가면 되잖아요. 하지만 실질적인 그 다른 주주들은 어떻게 돈을 받아가겠어요? 돈을 그냥 떼서 주면 횡령이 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주주들에게 공평하게 한 주에 얼마 형태로 회사가 번 돈을 균등하게 뿌립니다. 한 주당 얼마 형태로 쫙 뿌리기 때문에 이름 그대로 배당이라는 뭔가 뿌리는 느낌의 어원을 가지게 된 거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있죠. 제이와이피 박진영 씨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지금 시가총액이라 불리는 그 회사의 총 덩어리가 팔천억 원이거든요. 팔천억 원. 팔천억 정도면 정말 정말 큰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회사의 이름이 제이와이피이고 주식을 박진영 씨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 팔천억짜리 회사가 박진영 씨 거는 아니죠. 박진영 씨의 지분은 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팔천억 중에 십팔 퍼센트만 자기 거고 나머지 칠십이 퍼센트는 정말 수많은 주주들이 나누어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회사가 생겨날 때는 개인이 차려서 만들었겠지만 이게 주식시장의 상장이라는 걸 하고 나면 지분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수많은 주주 중에 한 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회사를 차린 사람이요. 그래도 어쨌든 자기가 만들었고 자기가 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자기가 지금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한 모든 건 좌지우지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회사가 일 년 동안 벌었던 그 수많은 수익, 그걸 나눠 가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나눠 가질 때는 당연히 십팔 퍼센트만큼만 가지고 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회사를 경영한 것의 대가는 이미 연봉이라는 형태로 받아가니까요. 그래서 회사가 열심히 일 년 동안 돈을 벌어서 그 돈을 얼마 정도 벌렸다, 어느 정도 벌었구나 이렇게 확정이 되면 얼마 정도로 뿌리겠다라고 이제 공시를 하면서 배당이란 정, 배당이라는 것을 실시하게 되고, 우리나라에 있는 대부분의 회사들은 이 일 년 동안 농사 지은 것을 기준으로 그 다음 해에 주는 연말 배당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배당을 많이 주는 게 무조건 좋은 거냐? 사실 이거는 해석이 좀 다양하게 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case by case인 게요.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으면 그러한 배당의 형태로 주주들에게 나누어 주는 건 당연히 주주 친화적인 정책으로 좋게 생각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어떤 회사들은 돈을 많이 벌어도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주지 않고 회사에 계속 유보를 시켜놔요. 그리고 열심히 돈을 모아서 나중에 이걸로 공장을 짓거나 다른 회사를 인수하거나 이렇게 쓸 자금으로 쓰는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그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가 이런 식이거든요. 배당을 안 해요. 얼마를 벌던 간에 어, 다른 기업을 사기 위해서 계속 돈을 유보를 합니다. 그래서 배당을 안 해도 그렇게 모아둔 돈으로 엠앤에이를 잘 하고 또 회사가 성장한다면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많은 주주들이 불만 없이 조용히 있을 수 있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식으로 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식 한 주가 지금 사억 원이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아무 말 없을 만도 하죠. 우리도 그런 회사 있으면 아무 말 안 하겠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배당을 무리하게 한다는 건 결국 그 회사의 그 자금 여력이 약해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건 무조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배당은 주식으로 주는 주식 배당과 현금으로 넣어주는 현금 배당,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대부분은 현금 배당입니다. 그리고 배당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그 증권 계좌에 주식 또는 현금으로 정해진 날짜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는 배당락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배당을 주기 위한 기준일이 있다고 했죠. 이 기준일 전에 사면 배당을 한 오 퍼센트 받고, 이 기준일이 바로 지나서 사면 배당을 못 받잖아요. 이 회사가 과연 오 퍼센트만큼이 갑자기 증발되지는 않을 거잖아요. 가치는 동일해야 되니까. 그리고 형평성에도 맞지 않죠. 그래서 이 배당 기준일 앞에 산 사람과 뒤에 산 사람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배당락이라는 걸 강제로 실행을 합니다. 즉, 이 전에, 이전에 산 사람은 오 퍼센트를 먹겠죠. 이 후에 산 사람은 오 퍼센트 배당을 받을 수 없으니 주식을 오 퍼센트 싸게 살 수 있도록 이, 이 기점을 기준으로 주식의 가격을 오 퍼센트를 자동으로 떨궈버립니다. 그래서 배당을 준다는 이날 기준으로 앞에 사나 뒤에 사나 사실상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그 기업의 가치는 동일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왜 굳이 이 전에 사서 배당을 받으려고 하느냐? 모든 주식을 우리가 거래하듯이 일일이 눈으로 보고 매수를 하지 않아요. 전 세계적으로 이 주식에 걸려있는 아주 기계적인 주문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배당이 실현되면서 배당락 오 퍼센트가 발생을 해도 이 주가가 원래 자리를 좀 찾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만큼은 아니더라도 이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일시적으로 열리게 되는 거고, 이걸 여러분들이 추구를 하는 거죠. 주식이 매우 활황일 때는 이 배당락을 통한 이 기회조차 사실 바로바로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시장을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배당주에 대해서 관심도 많이 없고 어, 좀 전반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배당 기준일 앞뒤로 해서 이 갭을 먹는 그런 투자보다는요, 어, 지금 배당 수익률이 매우 높은 그런 기업들을 잘 분석을 해서 이걸 배당을 받고 나서도 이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잘 이어질 수 있을지를 좀 value상으로 접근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배당의 일정은 기업마다 다른데요. 이 배당을 하는 거는 주기에 따라서 일 년에 한 번 하는 연말 배당부터 반기 배당, 분기 배당, 그리고 월 배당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연말 배당 기준으로 십이월 마지막 날이 배당 기준일이 되고, 그 날에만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해가 바뀌고 나서 주식을 팔아서 계좌가 텅텅 비어 있어도 이미 연말에 가지고 있던 리스트에는 이름이 올라 있기 때문에 사월 정도의 배당은 정상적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올해 굳이 다른 거 하시다가 정말 임박해서 나는 주식을 사고 싶다, 이런 분들은 올해 일정을 말씀드릴게요. 자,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은 휴장일입니다. 장이 안 열어요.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은 납폐일이라고 부르는 폐장일입니다. 이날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근데 이날 주식을 가지고 있으려면 앞서 말씀드렸죠. 이틀 전에 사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전날이 일요일이에요. 그 전날도 토요일이에요. 그럼 그 전날 금요일이고 그 전날인 목요일이죠. 이날이 십이월 이십육일이고 이날 주식을 사야 연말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리스트에, 즉 주주명부에 이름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왕 사실 거면 그렇게 너무 임박해서 사시지 마시고 그냥 미리미리 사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업들이 이렇게 주는 배당은 의무사항이냐 또는 항상 일정하냐? 먼저 배당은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그 해에 돈을 많이 벌면 많이 하는 거고, 돈을 많이 못 벌었다 그러면 안 하거나 어, 많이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기업의 이익이 안정적인지를 보시고, 그리고 이익이 늘어나면 배당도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고려하면서 배당주를 투자를 합니다. 배당주를 왜 투자를 하냐면요, 우리나라의 기업들도 과거에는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이 항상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만한 회사들은 뭐 한국전력, 에스케이텔레콤, 뭐 케이티앤지, 삼성화재, 맥쿼리인프라 이런 회사들이 있죠. 이런 회사들이 항상 작게는 삼 퍼센트, 많게는 사, 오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줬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은행의 예금이나 각종 확정금리형 상품들이 금리가 괜찮았죠. 굳이 여기가 아니어도 우리는 오 퍼센트라는 금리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좀 있었거든요. 그리고 주식을 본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목표 수익률이 오 퍼센트를 훌쩍 넘어가다 보니까 배당주를 안 하는 경우가 많았고, 굳이 배당주를 좀 찾는 사람들은 머리 너무 아프니까 복잡하고 이러니까 그냥 배당주 펀드로 주로 했던 게 어, 대세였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떤가요? 그 안전하다고 하는 알피나 발행어음들조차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넘는 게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 주식시장에 있는 큰 기업들이 배당을 많이 주는 곳들이 오 퍼센트 넘는 곳이 수두룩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주식 너무 어렵고 뭐 잘 모르겠지만 배당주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주는 주식 입문용으로도 항상 인기가 많고요. 최근에 제가 리츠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리츠가 입문용으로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오늘 엔에이치 리츠가 상장을 했는데 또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그런 인기가 이런, 이런 걸 대변해 주는 거죠. 지금 시장에서 일반 투자자들이 주식을 하지 않던 그런 투자자, 투자자들이 이 오 퍼센트라는 이 수익률에 너무나 끌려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 배당주 사는 거를요, 주식시장에 입문하는 용도로 사용하면 좋은 점들이 몇 개 있거든요. 우선에 배당을 많이 준다는 기업들은 대부분 큰 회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몰라도 알만한 회사들이 많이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이 정도로 큰 기업들 위주로 접근을 하면 자고 일어났는데 회사가 없어지거나 그런 일도 사실상 거의 없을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시장 충격이 어떤 이유에서든 발생을 해가지고 이게 시장이 이렇게 벅 하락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락을 했을 때 배당주들은 잘 버팁니다. 이렇게 시장이 벅 빠져 있을 때는 사람들이 막 처분을 할 거잖아요. 근데 배당주는 배당받기 좀 아까워서 뭐 꾹 쥐고 있는 경우도 많고, 그런 게 다 반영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시장이 이렇게 벅 하락해가지고 웬만큼 손실이 발생을 한다고 해도 배당주를 가지고 있으시다면 클래식 음악 틀어놓고 눈 딱 감고 몇 년만 딱 버티면 그동안 받았던 배당과 그동안 회복됐던 것으로 인해서 생각보다 빨리 손실이 메꿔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 고배당주로 접근을 한다면 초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 가장 맘 편한 투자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배당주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실무적인 게 될 수 있는데요. 저는 이미 올해 사고자 하는 배당주를 골라놨겠지만 제가 고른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그냥 쉽게 종목만 말씀을 드리면 그건 제 채널의 목적과 부합, 부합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여기서 가지고 싶은 그런 컨셉은 내가 주식 수익률 장난 아니니 나를 따르라 하는 그런 컨셉이 아니라 제가 바로 내일 바로 유튜브를 은퇴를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본인의 자산관리를 잘 이끌어 나가도록 만드는 거예요. 어디 가서 사기당하지 않고. 그래서 저는 이 배당주를 찾는 과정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피씨를 준비합니다. 모바일 말고 피씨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 들어가서 네이버 창에 대고 네이버 금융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국내 증시라고 적혀 있는 걸 누르고요. 왼쪽에 있는 글자들 중에서 배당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많은 주식들 중에서 현재 주가 대비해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이 순서대로 쭉 나열이 됩니다. 첫 페이지에 나오는 것만 오십 개의 종목이 나오고요. 이게 지금 현재 가격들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시가 배당률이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것들만 이미 오십 개가 나옵니다. 굳이 다른 페이지 더 찾아볼 필요 없이 이 오십 개의 종목들 중에서 어, 그 중에 좀 우량한 것들 몇 개 추린다면 여러분들이 할 만한 게 충분히 몇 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오십 개의 회사를 쭉 한번 훑어보세요. 주식을 해보신 적이 없으신 분들도 아는 이름이 많이 나올 겁니다. 뭐 오렌지라이프, 뭐 두산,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효성, 현대차 이런 종목들이 그나마 우리가 알 수 있는 종목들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배당을 정말 많이 주는 이 오십 개의 기업들은 크게는 세 가지의 부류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는요, 정말 큰 대기업인데 이 기업이 돈은 정말 잘 벌어요. 근데 성장을 앞으로 많이 할지는 아리까리한 거예요. 돈을 많이 버니까 당연히 배당을 많이 하겠죠. 근데 앞으로 주가가 오를지는 사실 좀 희미한 기업들이 좀 많이 있어요. 좀 전통적인 산업들이 많이 포진을 해 있겠죠. 딱 보면 대표적인 것들이 효성, 그리고 하나금융지주, 뭐 기업은행, 각종 증권사를 비롯한 금융사들, 이런 회사들이 정말 크고 배당도 많이 주는데 앞으로 미래는 약간 아리까리한 그런 회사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요, 딱 봤을 때는 회사 이름이 낯설어요. 근데 뜯어보게 되면 매출이나 이익이 매우 안정적이고 어, 보통 보면 특정 아주 지분이 높은 대주주, 즉 오너가 있는 사람이고 자기만의 영역에서 알짜 회사로 잘 커가고 있는 회사들이에요. 보통 강소기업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오너의 지분이 그만큼 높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죠. 전통 고배당주 중에서 아주 강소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두 번째 부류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이제 기업들이 보시면 신영증권, 이베스트투자증권, 그리고 뭐 화성산업, 뭐 삼양옵틱스, 푸른저축은행, 정상제이엘에스, 천일고속, 뭐 이런 알짜 회사들이 나름 여기에 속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배당 수익률이 높아졌다기보다는 주가가 너무 심하게 하락을 했거나 아니면 회사가 뭐 특정 부동산을 팔았다거나 이렇게 해서 일시적으로 배당을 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회사는 걸러내야겠죠. 지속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회사가 아니니까요. 이런 회사들은 직전 삼 년 동안 배당을 계속 줬었는지 안 줬다면 다 잘라내면 되고, 제일 심플하게 걸러내는 방법은 시가총액이라는 걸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천억 원을 넘지 않는 작은 회사들은 그냥 다 걸러내버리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이라는 건요, 이 회사가 주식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전재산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천, 시가총액이 천억보다 작다는 그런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에는 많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다 제껴버리, 제껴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리스트를 보시면 이 대한민국이 뜨거운 피가 끓기 때문에 특성상 어, 정말 작은 기업들도 막 눈에 들어와요. 뭐 배당 수익률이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나오거든요. 배당을 일 퍼센트 더 받기 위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마음이 십 퍼센트 더 편한 겁니다. 괜히 이런 것에 모험을 했다가 상폐돼 가지고 없어지면 그건 또 피눈물 나니까 절대 그러지 마시고 작은 회사는 과감하게 쳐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천억 원 이하의 종목들을 싹 걷어내고 나면 오십 개 중에 한 열 몇 개가, 열 몇 개 정도가 쳐내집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것들 중에서 그 다음으로 체크를 할 건 이 회사들이 안정적으로 배당을 꾸준히 주고 있는지, 배당이 늘어나고 있는지를 우선에 체크를 해봅니다. 이 조건을 달성 못하는 회사들도 벌써 이 단계에서 한 열 개 정도가 컷됩니다. 이렇게 두 단계의 필터링을 하고 나면 이제 한 스물다섯 개 정도의 종목이 남거든요. 이 기업들을 하나씩 눌러보면 최근 이 회사가 벌었던 이런 수익 매출과 영업이익이라는 형태의 그런 수익표가 나오거든요. 이 표를 보시고 이 회사가 돈을 계속 꾸준하게 잘 벌고 있는지만 체크를 하셔도 됩니다. 우선에는요. 변동이 너무 심해가지고 벌었다가 적자 났다가 벌, 벌거나 이런 애들도 보일 거고요. 그리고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애들도 보일 거고, 이런 것들만 우선에 다 잘라내도 거의 남는 게 몇 개 안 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쳐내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천억 원이 안 되는 작은 종목들을 쳐냈고, 그리고 일시적으로 배당을 주는 회사들을 쳐냈고, 그리고 배당을 안정적으로 주지 않는 회사들을 쳐냈고, 그리고 회사의 이익이 안정적이지 않은 회사를 쳐내면 이 단계에서 이미 열 개 남짓한 회사가 남을 겁니다. 이 단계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이 열 개 남짓한 회사들을 증권사 사이트에 들어가서 레포트를 몇 개 읽어보시면서 이 회사가 정말 내년에 실적이 심하게 꺾이거나 미래가 심하게 어둡지 않다면 오 퍼센트가 넘는 배당을 받기에는 충분한 요건을 갖췄는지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충분히 살 수 있는 분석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걸러진 회사들은 주변에 아주 가까운 사람들이 저한테 배당주를 물어봤을 때도 아주 편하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큰 회사들 위주로 뽑아낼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입문하는 과정에서 어, 지금이 십이월이니까 연말 배당을 받으면서 이 배당에 대한 짜릿함을 먼저 느끼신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하시면서도 리츠 투자나 배당주 투자처럼 이렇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투자를 선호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년 사월 정도가 됐을 때 우리가 다 같이 배당을 받는 그 기쁨을 다 같이 공유를 하면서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삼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조물주 위에 건물주 있다고 하는데 건물주 위에는 배당주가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